안녕하세요. 솜송이티비의 이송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저가 어디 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보여드릴게요. 십 초 후에 공개, 일 초 후에 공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홈플러스예요. 홈플러스를 이제 다솜님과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약간 비 올 것 같은데.
걷고 걸어서 홈플러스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하늘을 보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었어요. 빨리 사고서 집에 가야겠어요. 영어노트를 사야 되기 때문에 먼저 지하에 있는 다이소로 들어갔습니다.
도 되게 예쁜데?
먼저 학용품 코너에 가서 한번 있는지 찾아보았어요.
좀 어른스러워. 이거 영어 노트 같은데?
정말 예쁜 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영어 노트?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캡슐이 있어서 하나 샀어요.
이것도 예쁘고 당근도 너무 예뻐. 나 이거 둘 중에 한 개 사야겠다.
아싸, 자랑해야지.
당근 있어. 구매 완료했습니다. 이번엔 영어 노트 다이소에 없어서 다른 데서 사볼게요. 고고. 입구 쪽에다 헤매다가 왔습니다. 가보자. 입구 쪽에서 헤매다가 이제 가는 중입니다. 입구 쪽에서 진짜 많이 헤맸어요.
입구 쪽에서 진짜 많이 헤맸어요. 땀이 뻘뻘 나네요. 아, 힘들어.
지금 아트박스, 아트박스로 이동 중입니다. 저기 보이네요.
맞아요. 저희가 갈 곳은 아트박스예요. 아트박스에는 먹거리, 슬라임, 학용품 등등 많은 것들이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 여기엔 있겠죠?
예쁜 떡메모지도 많아요.
와, 여기도 예쁜 학용품들과 맛있는 먹거리들이 가득했어요.
아트박스에도 예쁜 게 많네요. English 노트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드디어 영어 노트를 찾았어요. 영어 노트 말고도 예쁜 공책들이 많네요.
이렇게 찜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다 샀습니다.
계산을 마쳤어요. 사는 김에 이것저것 좀 사느라 늦었어요.
아, 좋아.
아, 진짜 이제 쇼핑을 다 마쳤어요.
아, 이제 진짜로
여기
아, 진짜로 가방이
쇼핑을 아예 마쳤어요.
집에 가서
근데 지금 시각이 여덟 시예요.
빵빵해요.
여덟 시 너무 맞을 것 같아.
아, 이것저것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게 사다가 이렇게
일곱 시에 왔는데 여덟 시에
한 일, 몇 분을 나왔는데
늦어버렸네요. 아, 어떡하지?
이제 제가 산 쇼핑한 물건들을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거의 이 정도는
진짜 미로게임 같다. 지금 헤매고 있어 진짜.
였으면 들어올 때는 쉬운데 탈출이 좀 어렵단 말이에요.
어, 인정.
다 탈출할, 탈출하기.
여러분, 어떡하죠?
탈출은 아니지.
아니지, 탈출이지.
지금 길을 헤매고 있어요.
거의 탈출크.
항상 올 때는
야, 집에 가서 집에서
탈출하고.
괜찮은데 갈 때만 항상 길을 잊어요.
뭐라고 할지 변명 생각하자. 변명.
어떡하지? 아, 진짜 미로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입구가
어, 드디어 출구, 출구를 찾았어요.
찾았어요.
출구를 찾았어요.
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출구를 찾았대요. 다행이다. 이제 집에 갈 수 있겠다.
어, 드디어 출구 찾았습니다. 와, 밖에 나왔어요.
와, 이거
어, 조금 비 온다. 많이, 꽤 많이 오는데?
나왔는데 지금 비가 주룩주룩 막 내려요.
아, 많이는 아니고 조금 조금씩 굵게.
조금 조금씩 좀 굵게.
<laughs> 우리 진짜 텔레파시 통하나 봐.
어머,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와,
홈플러스.
아니, 다솜이랑 저랑 같이 굵게를
우리 오늘은 수영장 가서 때문에.
어린이.
한번 <laughs> 똑같이 얘기했어요. 와, 신기해.
아, 진짜 대박이야.
아, 요즘에 진짜로 너무 비가 많이 나와요.
아, 장마철. 아, 아, 난 비 오는 날이 진짜 싫어.
아,
찝찝해.
나도.
끄적끄적. 아, 근데 우리 우선 집에 가서 뭐라고 변명할지 생각 좀 해봅시다.
와, 그 와중에 바람 소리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아, 그렇지.
뭐였지? 그거 뭐였지? 뭐였지? 그거 다이소에 갔는데 없어가지고.
바람 진짜 거세요.
아, 근데 진짜.
아, 저번에 마이삭 있잖아요. 그거 오십 킬로미터 이하 날아간다고 그러는데.
아니, 야, 근데 저희요, 저기요. 근데 이번 태풍 이름이 웃겨요. 바비. <laughs> 너무 예뻐요. 웃겨요.
아, 왠지, 왠지.
왜, 왜냐하면요, 태풍이 막 거셌는데도 막 무섭게 이름 지으면 더 무섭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예쁘게, 귀엽게 일부러 지은 거래요.
아, 근데 그거 인형 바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형 바비가 예쁘잖아. 그러니까 근데 태, 태풍은 무섭잖아.
<laughs> 인형 바비.
근데 무서운, 무서운 태풍인데 또 무섭게 지으면 더 무서우니까 귀여, 귀엽게나 예쁘게 지으는 거야.
네. 네.
덜 무섭게 하려고.
어, 진짜. 비가 제 눈에 맞았어요. 제가 좋은가 봐요.
약간 어른 되면 저희가 씨, 나는 지금 열두 살이니까 어, 팔 년 뒤에 저의 왜, 채, 최근 모습입니다. <laughs> 저의 성인 때 퇴근 모습이에요.
헐.
<laughs>
저도요.
지금 여러분들은 팔 년 뒤 솜송이티비의 퇴근길을 보고 계십니다.
그 남자 말투인데? 남자 집에 가서 어떤 변명할지 이게 저희는 변명하는데 거짓말을 변명 안 해요. 고맙습니다. 오늘의 솜솜이 하루는 쇼핑 하루였어요. 어, 비 온다 진짜로 많이 오는데?
아, 갑자기 많이 와.
빗방울 많이 난다. 어, 보이죠?
얘네들 우리 지금 속이는 거 아니야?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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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방울.
어머 어머, 이거 백번 아니에요?
어, 봐봐. 무지개 있어, 무지개.
어. 백번 아니지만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이제 저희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저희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응. 오늘도 홈플러스에서 퇴근합니다.
<laughs> 퇴근.
아니야.
어, 물기 다 뿌렸어. 그래서 이렇게 다 했어. 하, 지금 시간 진짜 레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하, 너무 늦었어요. 이렇게 여덟 시 뭐 하시는죠?
거울로 다 보인다.
엘리베이터 입장.
갑시다.
엘리베이터 입장했습니다. 끼우. V 해주세요.
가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진짜 레알 아니고 여덟 시 십이 분.
엘리베이터죠?
V. 봐봐, 여기 화질 좋다니까 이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안 먹었지롱. 안 먹었지롱.
아, 그래도 같이 먹자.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갈비.
광고 아니에요. <laughs> 광고 아니에요.
광고 노리는 거 아니에요.
광고 노리는 거 아닙니다.
티비 영상이 건강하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솜송이티비에 대해서 더 알고
더욱더 재밌는 영상을 보고 싶다면 아래에 있는 인스타 계정과 틱톡 계정을 많이 많이 참고해주세요. 놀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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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와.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잠깐! 솜송이티비에게 잘 어울릴 만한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서 저희가 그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 그러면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